세상은 요지경이라, 요지경이라는 말이 있죠. 옛날에 그런 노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세상은 요지경. 이해되지 않는 일이 많다는 이야기죠. 사울과 요나단, 그 두 사람의 사이는 아버지와 아들 사이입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의 신앙, 또 인성, 삶의 태도를 보면 극과 극이죠. 아버지와 자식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양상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떤 사람이 등장하냐면 나발과 아비가일이 등장하죠. 두 사람은 어떤 관계예요? 사울과 요나단이 아버지와 아들 관계라면 나발과 아비가일은 부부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부부인데도 두 사람의 관계는 사울과 요나단처럼 아주 극과 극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한쪽은 남편이고 한쪽은 아내인데 이 남편 나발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십오 절을 보면 이래요. 물론 그 아비가일의 말이지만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자, 이 사람, 이 나발을 뭐라고 얘기해요? 불량한 사람 이렇게 말하죠. 뭐 그 아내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그 사람의 진가는 이제 부부가 인정해줘야 진짜 부부예요. 목사도 성도들이 이해, 인식해주는 것보다, 에? 보는 것보다 그 같이 사는 사람이 보는 게 제일 정확할 수 있어요. 에? 그냥 우리 사람, 아유 저 사람 내 남편인데 목사로서 형편없어요. 그러면 그건 끝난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나발이 이제 아, 이 아비가일이 나발은 불량한 사람이요 하라고 다윗에게 말하는 겁니다. 또 뒤에 보면 미련한 자나, 자니이다. 미련해요. 그리고 뒤에 보면 어제도 얘기한 것처럼 그의 이름은 나발입니다. 이 나발이라는 것은 이름이라기보다는 그의 어떤 그 닉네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보란 뜻이에요. 바보라고 이름 짓는 사람은 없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이름도 성경은 밝히지 않고 그냥 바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 사람에 대한 그 인성 또 자세 이런 것이 악합니다. 어제 본문에 그가 다윗에게 했던 그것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아주 질이 안 좋은 자기 욕심에 가득 찬 그 나발이 있지만 그의 아내는 참 착하고 신앙도 있고 그래서 남편이 저지른 문제에 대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입장에 서 있잖아요. 그래서 그 남편의 한 일을 가지고 이 여인 아비가일이 다윗을 찾는 것, 그것이 어제 본문서부터 오늘 본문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다윗을 찾은 후에 지금 하는 이야기들이 지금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이에요. 근데 찾아서 하는 그의 말들이 하나하나가 상당히 마치 설교를 듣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그 내용을 보면 그 남편이 어떤 사람이고 또 그 남편이 무엇을 잘못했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모든 죄가를 남편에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돌리죠. 내가 허물이 많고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나발과 아비가일의 모습이 너무너무 대조를 잇고 다르잖아요. 근데 이 다른 양상이 사실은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세상에는 이 두 가지 양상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도 있고 부자 사이에도 있고 그리고 내 안에도 이 두 가지 요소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요지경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것이 참 어렵잖아요. 어려운 이유가 한쪽이 없으면 참 쉽겠죠. 근데 이 두 가지 양상이 가까운 내 주변, 내 안에도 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살기가 힘들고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세상은 요지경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 다윗의 모습은 어떤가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자, 다윗은 나발이 자기를 모욕하고 자기를 무시한 것에 대해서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굉장히 분노하죠. 분노하고 그 분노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사람은 못 쓰겠으니까 아주 그냥 그 사람에 관련된 사람은 다 죽이겠다 해가지고 군사가 아닌 군사를 몰고 지금 온 거죠. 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 집을 향하는 거예요. 나발의 어떤 집안의 그 그릇된 모습을 치겠다고 온 겁니다. 그것이 어제 본문 십삼 절에 보면 나오잖아요. 십삼 절을 볼까요? 어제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십삼 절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 가량은 데리고 올라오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그러니까 전 그 병력을 동원해가지고 지금 나발을 치겠다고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가 엄청난 거죠. 뭐 나발은 뭐 군사도 아니고, 에? 어떤 나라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모욕을 받았으면, 얼마나 화가 났으면 다윗이 완전히 완전 뭐 화가 난 겁니다.
그 앞에 내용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쫓아가면서 굉장히 어려움을 주잖아요. 그럴 때마다 다윗이 분노하거나 그러지 않고 하나님께 묻죠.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행동했던 다윗인데 조금 지금 분위기는 다르죠. 그리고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고 옷만을 벤 사건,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는데 이번 사건은 그것과는 좀 다른 양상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아주 참을 수가 없었어요. 참을 수가 없으니까 사람을 몰고 온 것이잖아요. 그 사람을 몰고 온 것이 조금 전에 읽었던 말씀도 그렇지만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그렇잖아요. 다윗이 말하기를 이십일 절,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 다윗의 분노가 아주 그냥 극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것을 보면 다윗이 그동안 모든 것을 잘 쌓아왔는데 지금의 어떤 분노 같은 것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성경 구절을 생각하게 되면 선줄로 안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는 말씀이 생각나죠. 우리가 신앙에 대해서 장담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그동안 좋은 길을 왔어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늘 조심해야 돼요. 늘 조심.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가 얼마나 큰 소리를 쳤습니까? 다른 사람이 주님을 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딱 큰 소리 쳤잖아요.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웃으셨을까요? 속으로? 내가 닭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실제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때 그냥 큰 군사와 어떤 엄청난 곳에서 예수님을 부인했나요? 아주 열악한 계집종이 너 그 당이지? 그러니까 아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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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정도로 성경을 보면 베드로가 저주하여 이르되 이렇게 나와요. 저주까지 했어요. 자기 선생님을 저주해요. 한때는 그냥 다른 사람은 주님을 버려 자기는 버리지 않는다고 큰 소리를 땅땅 치던 그 사람이 예수님이 잡히실 때 부인했던 그 모습이잖아요. 이것이 인간이에요. 아유, 베드로는 그랬지, 다윗도 그랬지, 나는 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야. 그렇게 성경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할런지 모르지만 내 자신도 자세히 살피면 그런 인간의 나약한 측면, 그리고 잘 나가다가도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습은 사울이 따로 있고 요나단이 따로 있고 또 나발이 따로 있고 아비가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는 이 두 가지 요소가 다 있습니다. 내 안에, 내 안에 사울이 있고 내 안에 요나단이 있고 내 안에 나발이 있고 내 안에 아비가일이 있고 내 안에 다윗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늘 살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런 인간의 모습, 이런 세상의 모습 속에 오늘 아비가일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가 뭐냐면 이십삼 절을 보시죠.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자, 그리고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내 말을 들어주십시오 하면서 그 죄를 누구에게 돌리라 그래요? 나에게. 누구의 죄를? 남편의 죄를 나에게 돌려주십시오. 이렇게 남편의 잘못을 이십사 절에 쭉 얘기해요. 그러면서 자기에게 이 돌리라고 하고 이십팔 절을 보면 뭐라 그래요? 이십팔 절. 이십팔 절을 여기 보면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 누구의 죄를 용서해달라 그래요? 허물을? 누구의 허물이라 그래요? 여종의 허물을. 그러니까 못된 짓을 한 건 누구예요? 남편 나발이잖아요. 나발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허물을, 내 허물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남편은 다윗을 완전히 무시했잖아요. 에? 그 사울을 주인으로 하고 주인을 그 배신한 그런 종으로 다윗을 묘사하는데 삼십 절을 보면 이 아비가일은 뭐라고 얘기해요? 삼십 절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 이스라엘의 지도자라고 말합니다. 남편과 완전 반대죠? 그리고 삼십일 절을 보면 선처를 바랍니다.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왕이 되시면 이것 여인의 이 못된 점, 자기가 못된 게 아닌데 남편이 못됐는데 자기를 생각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이 누구의 말과 비슷해요? 요나단의 말. 또 사울도 잠깐 정신이 들었을 때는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말씀 속에 어떤 신학적인 문맥을 보면 이미 다윗은 왕으로 인정이 된 거예요.
아직은 외적으로는 아니죠. Not yet. 아직은 아니지만 실제로 왕이라고. 그래서 왕의 길을 가는 사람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하는 이런 인간의 다양한 양면성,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인이 하는 말을 통해서 다윗이 어떤 메시지를 주냐면요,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이야기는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다윗이 반응하는데, 다윗이 뭐라고 반응하냐면 삼십삼 절을 볼까요? 삼십삼 절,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자, 누구가 누구를 칭찬하는 거예요? 다윗이 아비가일을. 그 말을 듣고 상당히 감동을 받은 거죠. 다윗이. 오늘 중요합니다. 내가 피를 흘릴 것과, 흘린 것은 아니에요. 흘릴 것. 이제 흘릴 뻔했죠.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지금 나발을 치기 위해서 군사를 대동하고 그리고 복수하기 위해서 왔는데 그 복수하는 것, 그것을 내가 막았다. 그리고 내가 피를 흘릴 것, 피를 흘리는 것, 복수하는 것, 이것을 내가 막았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잘 해오다가 하나의 오점을 남길 수 있는 그 순간에 내가 그 오점을 남기지 않도록 만들어줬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친히 복수하는 것, 그것을 잘못인 것을 내가 알았다. 그러죠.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잖아요. 그 원수를 사랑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하지만 원수 사랑하는 건 뭐냐? 그에 대한 복수, 그에 대한 징계, 그에 대한 벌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미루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저 사람 진짜 미워 죽겠어요. 하나님이 벌을 주시겠죠. 성경에 보면, 시편에 보면 그런 말이 많잖아요. 원수를 죽여주십시오 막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런 거 보면 야, 믿음 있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 하냐. 성경은 인간의 나약함을 다 아세요. 그때 막 그런 것을 성경에 기록해요. 그러니까 저는 옛날에 그런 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성경은 우리의 나약함을 그대로 고백하는 것을 성경은 믿음 있다고 얘기해요. 잘난 척하는 거. 신앙에서 가장 나쁜 건 잘난 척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뭐 이렇게 깨끗합니다. 하나님 웃으시겠죠. 하나님께는 그렇게 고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에겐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그 결과는 누구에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복수하면 그건 죄예요, 죄. 일반 사회 법에서도 내가 아무리 나한테 해를 끼친 사람 내가 직접 복수하면 그건 사회 법으로 제약을 해요. 국가에서 권위를 가지고 벌을 가할 수 있지만 개인이 직접 벌을 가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근데 지금 다윗은 하나님이 벌하실 수 있을 텐데, 그 사실은 하나님이 벌어서 나발이 죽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직접 육백 명을 데리고 사백 명과 다른 이백 명을 지키게 하면서 왔잖아요. 근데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 하는 것을 누굴 통해서 알게 돼요? 아비가일을 통해서. 이것이 굉장히 주는 메시지가 커요. 근데 이렇게 다윗이 깨닫고 이제 그것이 헤어지고 나서 이 아비가일이 집에 갔을 때 나발은 뭐 하고 있었어요? 뒤에 보면 나발은 잔치를 벌이고 있었어요. 잔치를. 그러니까 그 아내가 자기는 남편을 위해서 진짜 그 허물을 자기가 뒤집어 쓰고 죄를 고하고 이 문제를 수습하고 왔는데 남편은 철, 철딱서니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진짜 뭘 몰라도 한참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안 해요, 나발. 마무리가 너무 답답하니까 말을 안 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또 그 말을 하니까 그때 겁이 나가지고 완전히 그냥 사람이 완전 그냥 굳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성경이 이야기해요. 겁은 많아요. 자기가 죽게 되니까. 그리고 죽을 뻔했죠. 근데 아내 때문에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죽을 뻔한 나발을 살린 것이 아비가일이에요. 그 얘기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발을 치심으로 그가 죽었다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나서 사십 절 사십이 절까지 보면 전혀 다른 내용이 나오는데 아비가일이 나발이 죽은 이후에 다윗의 아내가 돼요. 다윗이 사람을 보내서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기를 원한다. 해서 나중에 이전 아, 아내가 되죠. 자, 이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인데 이 메시지가 주는 것이 많죠. 뭐냐? 요지경 같은 세상에 나발 같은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다윗 같은 사람이 있어요. 예? 다윗은 다윗은 어떤 우리들의 모습을 아주 노골적으로 대변한다고도 과언이죠. 우리는 신앙의 길을 걷고 있어요. 하지만 순간적인 분노에 따라서 방향을 잘못 틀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우리들에게 어떤 모습의 사람의 모양을 보여주고 있냐면 아비가일이 나발 같은 사람에게 그의 어떤 모습을 다시 자기 것으로 돌리는, 그리고 그를 변호해주는 그런 여인, 그리고 다윗에게 잘못된 길을 갈 때 그것을 방향을 잡아줬던 그 모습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죠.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내 안에는 사울이 있고 요나단이 있고 나발이 있고 아비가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다윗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종류의 모습이 우리 안에 다 있어요. 내 안에. 그러니까 어떨 때는 사울의 모습, 어떨 때는 요나단의 모습, 어떨 때는 다윗의 모습이 있어요. 그럴 때 아비가일이 보인 삶의 모습이 내가 그 의미를 알고 그 메시지를 따라간다면 우리는 비록 잘못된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이룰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때에 따라서 우리에게 누굴 보내주십니까? 아비가일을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깨닫게 하세요. 다윗이 방향을 다시 재정리하고 또 내가 나발의 입장에 있을 때 그런 아내로 그런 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하지만 나발은 깨닫지 못하죠. 그건 바본 거예요. 진짜 진짜 바본 것은 하나님이 너무나도 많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또 경고하시고 경고하시고, 에? 당장 죽을 수도 미루게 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그만 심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는데 그것을 모르고 간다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 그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늘 아비가일을 보내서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는 아비가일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를 더 만끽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